이번 영상에서는 MySQL 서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설치하기 전에 이제 몇 가지 주요 사항을 체크를 해드리면, 일단 MySQL이라는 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근데 이 데이터베이스도 관리자 계정이 있습니다. 관리자 계정이 리눅스랑 똑같이 이 root, root라는 계정이 관리자 계정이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할 때, 그러니까 뭐 관리자 데이터 로그인하는 표현보다는 이제 관리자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할 때 뭐 패스워드를 이렇게 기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 아이디 같은 경우 etc 밑에 패스워드라는 데서, 그 다음에 아몬 있는 섀도우에서 관리를 합니다. 근데 MySQL은 어떻게 관리하라는 거죠? MySQL은 이 MySQL이라는 이름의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하고 거기에 이제 뭐 사용자에 대한 아이디 패스워드를 거기서 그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테이블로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명이 MySQL이고요. 나중에 이제 MySQL 조금 깊숙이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관리자 데이터베이스 내에 뭐 제가 뭐 나중에 설치를 한번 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안에 보면 뭐 user 테이블, 뭐 DB 테이블 등등등 해서 뭐 테이블, prev 테이블 뭐 이렇게 해서 사용자별로 이제 권한을 지정할 수 있고요. 뭐 DB별로 이렇게 특정 사용자를 지정해서 뭐 어떤 권한을 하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테이블별로 해서 뭐 select 권한만 준다든지 아니면 뭐 insert 권한만 준다든지 하는 형태의 권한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자체적으로 관리해야 되는데 그런 관리 데이터베이스가 MySQL입니다. 그 이름 자체가 DB명 자체가 MySQL. 그래서 MySQL 설치하자마자 그 MySQL을 사용하시려면 MySQL이라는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해야 되는데 이 전 버전까지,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다운받은 버전이 지금 5.7. 30 몇 버전이죠. 잠시만요. 한번 살펴보면, 자, 뭐 다 다운받았죠? ls usr local에 src 보시면 저희가 5.7.34 버전이거든요. 뭐 이전 영상 보시면서 따라했으면 저랑 똑같이 이렇게 다운을 받아 놓으셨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치하고자 하는 버전인 5.7.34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MySQL D라는 명령을 가지고 이 관리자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mysql underbar install underbar db라는 명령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물론 처음 해보시는 경우에는 모르셔도 돼요. 근데 뭐 기존에 뭐 3버전, 4버전, 그 5버전, 5.7버전 초기 버전까지 쭉 이 mysql underbar install underbar db를 사용했기 때문에 혹시 한 번이라도 이 MySQL 설치를 해서 관리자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해 본 경험이 있으신 경우에 좀 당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바뀌었다라는 거. 물론 이제 책대로 교재대로 따라 하시면 처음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절차대로만 따라 하시면 뭐 큰 문제는 없을 리라 생각되는데, 일단 바뀐 점이 이제 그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단 보안이 강화되면서 기본 설치 시 패스워드 없이 입력 로그인되지 않도록 설정하도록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냥 기본 설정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시게 되면 그 임시 패스워드가 생성이 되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root로 그냥 direct로 그냥 설치를 하게 되면 root 패스워드 설정하지 않은 걸로 해서 그냥 들어가서 이제 안에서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설치를 하시게 되면 임시 패스워드가 발급이 됩니다. root 사용자에. 물론 뭐 insecure 옵션이 있어요. 뭐 뒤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예전같이 설치를 하셨다가는 이제 그 root가 예전에는 그냥 기본 설치하면 root가 패스워드 없이 로그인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기본 설치 시 임시 패스워드가 발급된다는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네, 설치를 하게 되면 임시 패스워드를 일단 로그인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lter table 구문을 해서 root 패스워드를 이제 변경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이 뭐 리눅스 마스터 시험도 마찬가지고 이 서버 쪽의 관리자는 뭐 이렇게 설치한다는 것만 제가 알려드릴 뿐이지 MySQL의 뭐 자세한 내부적인 거는 뭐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인 서버 관리자나 엔지니어가 그 시스템 엔지니어가 이렇게 연동 같은 게 정상적으로 잘 되는지 테스트할 목적으로만 설치하는 부분까지만 건드린 거기 때문에 사실은 MySQL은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DBA가 데이터베이스 관리자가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엔지니어나 관리자들은 시스템 엔지니어나 서버 관리자들은 되는 것만 체크하는 정도 수준으로만 알려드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전 준비사항은요, 여기 나온 대로 뭐 아파치 웹서버 설치하셔도 보셨죠? 이게 약간 뭐 버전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으면 버전마다 패키지가 다르고요. 일단 설치된 패키지, 라이브러리죠. 그러니까 MySQL이면 MySQL, 아파치면 아파치, PHP면 PHP가 요구하는 라이브러리들이 있고요. 거기에 따라 이제 버전이 맞으면 그냥 설치 안 해도 되는데 버전이 안 맞아서 이제 뭐 이렇게 설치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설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사전 준비사항은 뭐 그 바뀐 버전에 따라 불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메시지를 보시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 일단은 뭐 여기는 체크하는 거 했는데 일단 MySQL 여기 나온 건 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보죠. 일단 CMake 뭐 계속 소프트웨어 설치 영상도 해보셨고 그 설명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MySQL만 이 소스 컴파일 설치하는 방법이 전통적인 방법을 따라가지 않고 네, CMake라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CMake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CMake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띄우시고요. 위치하시고요. 예, CMake 이렇게 해보세요. 다행히 뭐 CMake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혹시 CMake가 안 나타난다 그러면 아시죠? yum install CMake 하셔서 CMake를 설치하셔야 돼요. 이게 뭐 최근 버전에서는 워크스테이션 할 때 깔리는데 또 그 전 영상 만약에 혹시 설치된 그 리눅스가 7. 초기 버전이면 이 CMake가 기본적으로 또 안 깔립니다. 창조 및 뭐 워크스테이션 그 개발로 선택을 하셨잖아요. 예, 거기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yum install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예, 그 GCC랑 GCC C++, 예, 이거 반드시 설치하셔야 돼요. GCC는 뭐 기본적으로 깔리는데 버전에 따라 C++는 안 깔렸을 겁니다. 그리고 직접 이 영상만 보시는 경우에는 안 깔렸을 거예요. 물론 이제 아파치 웹서버 단계에서 아시죠? 뭐 저 따라 하셨기 때문에 뭐 설치가 저는 되어 있거든요. 확인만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또 이 영상만 또 바로 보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rpm -q gcc 하시면 되고요. rpm -q gcc 빼기 C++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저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 되면 yum install gcc, yum install gcc 빼기 C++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련 라이브러리. 네, 관련 라이브러리 이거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네, 깔겠습니다. ncurses 라이브러리라는 거 있으셔야 되고요. ncurses development kit, 그 다음에 이제 Bison, 요 세 개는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건 안 깔았다라고 하게 되면 중간에 컴파일 할 때, 네, CMake 할 때 오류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미리 한번 확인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100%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하겠습니다. Rpm-q 하시고 뭐 ncurses 해볼까요? ncurses 아, 깔려 있네요. rpm-q 네, ncurses devel 이렇게 해보시죠. 아, 요거 아, 스펠링 틀렸네요. 그죠? Ncurses 네, devel 아, 깔려 있고요. 그다음에 Bison rpm-q Bison 해보죠. 아, Bison이 안 깔려. Bison 까셔야 돼요. Bison은 뭐 반드시 요구가 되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yum install. 아, 우리 서치 한번 배울까? 서치 한번 해볼까? Yum search. 인터넷 되시죠? 다들요? 예, Bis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ison 패키지가 있어요. 이 <clears throat> GNU General Purpose Parser Generator라고 되어 있죠. 네, GNU에서 만든 이제 parsing하는 generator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설치하겠습니다. Yum install 네, Bison. 자, 그러면 네, 뭐 용량은 얼마 되지 않죠? 674K 설치된 용량 2.1메가. 예, Y 누르시면 돼요. 자, 설치가 됐죠? 자, 일단 이 세 개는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혹시 뭐 진행을 할 때 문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중간에 또 나오는 패키지가 있다 그러면 네, 저희가 확인해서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자, 남은 용량 확인하라고 되어 있죠. 지금 저희가 이제 처음에 저희가 60기가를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했으면 60기가 됐을 거고요. 지금 아파치 웹서버까지 깔았을 때 용량 한번 제가 잠깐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를 이제 지금 아파치만 다운받아서 설치했을 때 용량, 제가 지금 CentOS 7에 요 보이죠? CentOS 79-200VI 맞죠? 네, 요거거든요. 요게 이제 백업본이고요. 백업본. 자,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는, 네, 그렇죠. 네, 지금 상황으로는 한 7기가 정도, 네, 그죠? 네, 7기가 정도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네, CentOS 79 약 7기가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MySQL 설치하시잖아요. 이제 용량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자, 남은 용량 확인하라고 제가 해놨죠. 자, 일단은 이 얘기는 뭐냐, 이 남은 용량은 60기가 할당인데 뭘 걱정하냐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D 드라이버에, 지금 내 PC에 보면 이 D 드라이버, 지금 제가 D 드라이버에 지금 VDI 파일로 이미지를 설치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공간이 좀 충분해야 된다. 만약에 지금 C 드라이버 쓰시면 C 드라이버의 공간이 충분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용량이 이제 어느 정도 필요하냐면, 보이시죠? 자, MySQL 소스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일단 시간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뭐 컴퓨터에 따라 뭐 2, 30분 정도는 소요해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중간중간에 한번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제 편집해서 제가 이제 물론 이제 보시는 입장에서는 뭐 한번 영상 재질 텐데 아마 멈추시고 영상을 보셔야 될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걸 다 영상으로 찍으면 좀 시간적인 낭비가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MySQL 소스 설치하는 경우에는 공간 부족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데, 일단 뭐 소스는 용량이 50메가밖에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압축해 생성된 디렉토리가 약 500메가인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소스 설치 후 생성되는 디렉토리가 약 2기가 정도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2.5기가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 약 3기가 정도의 공간이 할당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VDI 이미지가 저 같은 D 드라이브에 하잖아요. D 드라이브의 공간이 3기가 정도 이상을 좀 비워 두셔야 된다는 거. 이게 또 오래 걸리는 걸 한번 오류가 나면, 근데 이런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했었어요. 제가 뭐 대학교에서 강의할 때도, 동영상 강의할 때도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용량 반드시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MySQL 설치하기는 잠깐 영상을 여기서 끊고 제가 저도 좀 체크를 해보고 바로 다시 다음 영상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